어, 차량 왔습니다. 와, 멋있다.
이 방송을 방송을 꺼놓으세요. 제가 계속 말을 할 테니까. 예, 예, 예.
출발합니다. 차량시위.
촛불난동 사기 탄핵 대통령을 석방하라!
어, 시민들이 나와보고 있습니다.
석방하라!
촛불난동, 촛불난동 사기 탄핵 대통령을 석방하라.
정치보복 인권유린 대통령을 석방하라!
정치보복 인권유린 대통령을 석방하라.
경제참사 끌어내자!
추미애를 구속하라. 경제참사 안보파탄 문재인을 끌어내자.
친북좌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친북좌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특혜성 황제휴가 추미애를 구속하라!
특혜성 황제휴가 추미애를 구속하라.
입시비리, 투자비리, 조국을 구속하라!
입시비리, 투자비리 조국을 구속하라.
보조금 횡령 사기꾼 윤미향을 구속하라!
보조금 횡령 사기꾼 윤미향을 구속하라.
댓글 조작 여론선동 김경수를 구속하라!
아, 여기는 서문시장입니다.
댓글 조작 대통령을 석방하라.
정치보복 인권유린 대통령을 석방하라!
보조금 횡령 사기꾼 윤미향을 구속하라.
댓글 조작 여론선동 김경수를 구속하라!
조국을 구속하라.
보조금 횡령 사기꾼 윤미향을 구속하라!
어, 시민들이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보조금 횡령 사기꾼 윤미향을 구속하라.
댓글 조작 여론선동 김경수를 구속하라!
댓글 조작 여론선동 김경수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구속하라!
촛불연동 사기 탄핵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촛불난동 사기 탄핵 대통령을 석방하라.
석방하라!
정치보복 인권유린 대통령을 석방하라!
정치보복 인권유린 대통령을 석방하라.
경제참사 안보파탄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경제참사 안보파탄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친북좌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친북좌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끌어내자!
특혜성 황제휴가 추미애를 구속하라!
구속하라!
특혜성 황제휴가 추미애를 구속하라.
입시비리, 투자비리,
김경수를 구속하라.
촛불연동 사기 탄핵 대통령을 석방하라!
촛불난동 사기 탄핵 대통령을 석방하라.
정치보복 인권유린 촛불연동 사기 탄핵 대통령을 석방하라!
촛불난동 사기 탄핵 대통령을 석방하라.
정치보복 인권유린 대통령을 석방하라!
정치보복 인권유린 대통령을 석방하라.
경제참사 안보파탄 문재인을 끌어내자!
경제참사 특혜성 황제휴가 추미애를 구속하라.
입시비리 투자비리 조국을 구속하라!
입시비리 투자비리 조국난동 사기 탄핵 대통령을 석방하라.
정치보복 인권유린 윤미향을 구속하라!
보조금 횡령 사기꾼 윤미향을 구속하라.
댓글 조작 여론선동 김경수를 구속하라!
댓글 조작 여론선동 김경수를 구속하라.
경제참사 안보파탄 문재인을 끌어내자!
경제참사 안보파탄 문재인을
여론선동 김경수를 구속하라!
경제참사 안보파탄 문재인을 끌어내자.
친북좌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친북좌파 독재정권 촛불난동 사기 탄핵 대통령을 석방하라.
정치보복 인권유린 대통령을 석방하라!
댓글 조작 여론선동 김경수를 구속하라.
촛불연동 사기 탄핵 대통령을 석방하라!
촛불난동 사기 탄핵 대통령을 석방하라.
정치보복 인권유린 대통령을 석방하라!
정치보복 인권유린 대통령을 석방하라.
경제참사 안보파탄 문재인을 끌어내자!
경제참사 안보파탄 문재인을 투자비리 조국을 구속하라.
보조금 횡령 사기꾼 윤미향을 구속하라!
보조금 횡령 사기꾼 윤미향을 구속하라.
댓글 조작 여론선동 김경수를 구속하라!
댓글 조작 여론선동 김경수를 구속하라.
촛불연동 사기 탄핵 구속하라!
입시비리 투자비리 조국을 구속하라.
보조금 횡령 사기꾼 윤미향을 구속하라!
보조금 횡령 사기꾼 윤미향을 구속하라.
댓글 조작 여론선동 김경수를
문재인을 끌어내자.
댓글 조작 여론선동 김경수를 구속하라!
댓글 조작 여론선동 김경수를
좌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친북좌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특혜성 황제휴가 추미애를
좌파 독재정권 문재인을 끌어내자.
특혜성 황제휴가 추미애를 구속하라!
특혜성 황제휴가 추미애를 구속하라.
입시비.